스위치를 딱 켜는 순간 도시 전체가 환하게 밝혀지잖아요. 이 엄청난 전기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가장 기본적인 원리에서부터 거대한 발전소의 비밀까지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정말 당연하게 쓰는 이 전기, 사실은 아주 간단하고 신기한 과학 원리 하나에서 출발하거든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모든 전기의 시작은요, 바로 이 전자기학이라는 어떻게 보면 마법 같은 원리 하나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원리인지 한번 볼까요?
자, 그 핵심 원리가 바로 전자기 유도라는 현상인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자석의 힘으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이 원리 덕분에 우리가 움직임을 전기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원리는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구리선 같은 코일 주변에서요, 자석을 그냥 왔다 갔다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어떤 힘이 작용해서 전기가 짠 하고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이 코일이라는 녀석이요, 자석의 움직임을 엄청 싫어해요. 그래서 항상 방해하려고 하죠. 자석이 다가오면 오지 마 하고 밀어내고요. 멀어지면 어딜 가 하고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바로 이 끝없는 밀당 과정에서 전류의 방향이 계속해서 바뀌게 되고 이게 바로 우리가 집에서 쓰는 교류 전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작은 불꽃 같은 전기를 어떻게 하면 도시 전체를 환하게 밝힐 만큼 거대한 에너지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렇죠. 방금 본 그 정도의 작은 전류로는 어림도 없겠죠. 이 전기를 훨씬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드는 아주 간단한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더 강력한 자석을 쓰는 겁니다. 자석 힘 자체가 세면 셀수록 더 큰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그럼 당연히 더 강한 전류가 생기겠죠.
두 번째는 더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 자기장의 변화가 빠르면 빠를수록 유도되는 전류의 세기도 확 커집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생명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코일을 더 촘촘하게, 더 많이 감아주는 겁니다. 코일을 많이 감으면 똑같이 움직여도 그 효과가 몇 배, 몇십 배로 증폭돼서 훨씬 강한 전류를 얻을 수 있거든요.
자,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원리를 그야말로 극한까지 끌어올려서 만든 기계가 바로 발전기입니다. 거대한 자석과 엄청나게 감은 코일을 이용해서 움직임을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말 그대로 발전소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온갖 복잡한 기계들이 가득한 발전소 있잖아요. 그 모든 설비의 궁극적인 목표는 딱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 거대한 자석을 어떻게든 돌리는 것. 그냥 계속 돌리는 겁니다.
결국 모든 건 회전이네요. 그렇다면 인류는 이 거대한 발전기를 돌리기 위해서 과연 어떤 놀라운 방법들을 생각해냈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요한 점이에요. 어떤 발전소든 발전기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은 무엇을 이용해서 그 발전기에 연결된 터빈이라는 날개를 돌리느냐, 바로 그 에너지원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쓰는 전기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져요. 첫째, 화석연료를 불을 활활 태우는 화력 발전. 둘째, 원자라는 작은 세계를 쪼개서 엄청난 에너지를 얻는 원자력 발전. 그리고 셋째, 거대한 댐에서 물을 떨어뜨리는 수력 발전. 보세요. 방법은 다 다르죠? 하지만 목표는 딱 하나, 바로 터빈을 돌리는 겁니다.
화력 발전이랑 원자력 발전은 사실상 쌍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경로가 똑같거든요. 일단 연료를 태우든 핵분열을 시키든 해서 엄청난 열을 만들어요. 그 열로 물을 펄펄 끓여서 아주 강력한 수증기를 만들고요. 그리고 바로 이 뜨거운 수증기의 힘으로 터빈을 쌩쌩 돌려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반면에 수력 발전은 훨씬 단순하고 직접적이에요. 댐에 물을 높이 가두어 두잖아요. 그 물이 가진 높이, 이걸 이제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데 이 물을 아래로 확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서 그 강력한 물의 힘이 직접 터빈을 돌려버리는 거죠.
네, 이렇게 우리는 전기를 얻게 됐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이 편리함 뒤에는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식인 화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 이 둘은 우리에게 빛을 주지만 동시에 그림자도 드리우고 있거든요. 과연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먼저 화력 발전. 장점은 일단 짓는데 돈이 비교적 적게 들고요. 우리가 전기가 많이 필요할 때 바로바로 생산량을 늘릴 수 있다는 유연함이 있어요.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바로 연료인 석탄이나 석유가 언젠가는 바닥난다는 것. 그리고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엄청나게 뿜어낸다는 겁니다.
그럼 원자력 발전은 어떨까요? 장점은 정말 막강합니다. 아주 적은 연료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만들 수 있고요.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어서 친환경적이라는 말까지 들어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방사성 폐기물이라는 아직 인류가 완벽한 답을 찾지 못한 숙제가 있고요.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사고라도 나면 그 피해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하다는 치명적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보셨듯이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습니다. 결국 선택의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미래를 선택해야 할까요? 전기 없는 세상, 이제 상상할 수 없죠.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줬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 편리함 때문에 우리 지구는 지금 여러 가지 환경 문제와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편리함과 위험 사이에서 우리는 지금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자석과 코일이라는 아주 단순한 원리에서 출발해서 도시 전체를 움직이는 거대한 힘을 만들어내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과학은 우리에게 방법을 알려줬죠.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남았습니다. 이 강력한 힘을 우리는 어떤 미래를 만들기 위해 사용해야 할까요?